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토리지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도둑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 스토리지는 탈중앙화 분산형 클라우드 플랫폼인데요. 사용자는 이제 다른 사용자의 하드디스크 여유 저장 공간을 활용해서 파일을 저장하고 열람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스토리지 토큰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이 스토리지 플랫폼 저장 서비스의 지불 수단 및 보상 수단으로 활용이 됩니다. 이 스토리지는 sharding 기술을 활용해서 파일의 여러 부분을 쪼개고 암호화하여 이를 분산형 저장소에 저장합니다. 이 스토리지 플랫폼의 저장 공간을 제공하는 노드의 운영자는 네트워크 용량과 처리 속도에 기여하는 정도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되는데요. 이 기존 클라우드 모델은 중앙화로 인한 신뢰성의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 스토리지와 같은 분산형 클라우드 서비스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 스토리지 플랫폼을 활용하면 데이터 장애 및 중단의 위협을 줄이는 동시에 보안, 뭐 읽기, 성능, 뭐 개인정보 보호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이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저장 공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이 스토리지 플랫폼은 안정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서비스의 활용도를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마지막으로 스토리지 차트 한번 보시면 이제 상승 이후에 조정받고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면서 지금 횡보 기간 걸쳐준 모습 또한 보이실 건데요. 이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한계가 있어 이 스토리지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하시면 종목 수, 추천, 뭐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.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